넉 점 차에 불과합니다. 62대 66. 성균관대학교 강성욱. 자, 외곽으로 백지민이 쏩니다.
네, 석점!
들어가요. 백지민의 3포인트. 백지민의 득점이 여기서 나왔습니다. 와, 여기서 이 득점이 이렇게 나오나요?
네, 지금 심판이 분수적으로 가는데요.
네. 석점인지 2점인지 한번 보는 것 같은데요.
아, 밟았네요.
네, 밟았네요.
네.
2점으로 기록이 되겠습니다. 저희는 비디오를 확인을 했는데, 자, 한번 심판진들이 비디오를 통해서 이 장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. 2점과 석점은 상당히 큽니다.
와, 그러니까요.
예.
자, 여기서 볼이 나왔는데 오른발이 확실히 저희 그림으로는 밟은 걸로 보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. <laughs> 뭐 이건 논란의 여지가 없어요. 바로 보이니까요.
네.
네.